와, 힘들겠다. 예, 중국 갔다 와서 사흘 동안 세 판을 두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두 경기째. 네, 안녕하세요. 오늘 케이비바둑리그 에이스 결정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사 라운드 경기인데요. 킥스팀과 수려한 합천. 아, 그런데 오늘도 에이스 결정전이 나왔어요. 이 킥스팀은 뭐 거의 네 경기 중에 세 경기가 에이스 결정전, 그리고 지금 모두 다 신진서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팀이 구 승을 했는데 그 중에 육 승이 신진서예요. 신진서 선수가 지금 네 번의 라운드 동안 벌써 일곱 번의 바둑리그 출전을 하고 있는 가운데, 자, 오늘도 또 팀을 혼자의 힘으로 승리를 해낼 수 있을지. 오늘의 상대는 원성진 구단입니다. 이 수려한 합천의 일지명이기도 하고 바로 이번 라운드에서 이미 대국을 했습니다. 두 선수는 대국을 해서 신진서 선수가 이미 이겼고, 또 원성진, 신진서가 하루 두 경기 에이스 결정전이 치러졌습니다. 자, 이 첫 경기에서는 신진서 선수가 사실은 완승을 거뒀어요. 그런데 이 에이스 결정전은 모두의 예상하고 완전히 다르게 진행이 됐습니다. 자, 원성진 구단이 흑을 잡고 초반부터 실리를 많이 차지해가면서 판을 계속 압도해가고 있는 상황. 중반을 향해 갔는데도 전혀 형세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차이가 지금 더 벌어진 상황입니다. 자, 지금 원성진 구단이 중앙을 이렇게 시원하게 빵 때린 장면이에요. 지금 그래프가 팔십오 퍼센트 원성진 구단이 우세하다고 알려주고 있고요. 판이 점점 좁아지고 있어서 드디어 신진서 구단의 케이비리그 첫 패배이자 이천이십사 년 연승행진이 끝나나 보다 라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순간부터 신진서의 매직 타임 시간이 돌아옵니다. 자, 지금부터 그 수순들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바둑이 지금 보시면 집이 흑이 굉장히 많죠. 백은 이 중앙 쪽, 이 좌변 중앙, 좌중앙 쪽에 집이 많이 나야 하는데 문제가 여기를 집을 지키기가 애매해요. 지금 여기가 못 살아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이쪽을 그냥 이렇게 수습을 하기에는 일방적으로 공격을 당하면 이 돌이 산다고 하더라도 이 중앙이 많이 깨지게 되면 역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신진서의 노림수가 나오죠. 여기를 끊고 먹여친 다음에 이 단수를 치고요. 이 호구 친 수가 신진서가 진작에 노리고 있던 수예요. 부분적으로는 아주 멋진 맥점이죠. 근데 이제 원성진 선수가 이걸 못 봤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알고 있었죠, 이 수는. 자, 이거를 만약에 이쪽을 받아주면 이걸 끊어서 이건 크게 수가 납니다. 그럼 바로 역전이죠. 자, 당연히 이쪽으로 두어서 이제 패가 나는 건데, 얼핏 봤을 때는 흑집에서 크게 수가 난 것 같잖아요. 근데 이 패가 사실상 보면은 이 단패예요. 그러니까 이 단패라는 건 뭐냐면 흑이 패를 따낸 다음에 흑은 어디를 둬도 바로 한 수만 두면 해소가 되죠. 그런데 백은 반대로 이 상황에서, 자, 이 상황에서 패를 들어간 상황에서 흑이 다른데 팻감을 썼어요. 뭐 어디인가 썼다고 치고 여기를 따내도 해소가 안 되죠. 여기를 뚫으면 한 번 더 둬야 해소가 됩니다. 다시 흑이 따내면 다시 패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런 걸 이단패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이 좀 불리한 패죠. 백은 두, 그 패를 이기려면 총 세 번을 가일수를 해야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이 패가 만들어졌지만 형세는 전혀 움직이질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정말 완벽하게 두어가던 이 원성진의 마음을 흔든, 네, 그 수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신진서의 이 여기를 밀고 나가는 팻감이 정말 그 틈이 없어 보이는 이 흑에게, 원성진에게 아, 조금씩 조금씩 균열을 만들어낸 수예요. 자, 이 팻감이 예, 신진서의 어떻게 보면은 신의 한 수가 됐습니다. 자, 일단 안 받을 순 없어요. 안 받으면 나가서 예, 이거 도무지 계속 끄집어 나오면 해소가 안 되죠. 여기를 입자니 막아서 이걸 잡을 방법이 없습니다. 약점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자, 그래서 실전에 원성진 구단이 여기를 이어서 봤는데 일단 이 수가 실수였어요. 이걸로는 여기를 막아서 받았어야 됩니다. 원성진 선수가 이렇게 막지 않은 이유는 있어요. 왜냐하면 이 형태가 젖히고 이렇게 호구를 치게 되면 여기를 이어야 됩니다. 예, 뭐 막을 수는 없어요. 이거 젖혀놓고 끊으면 수가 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길 이어야 되는데 이 형태는 백이 요렇게 입구자로 가면 수가 나요. 형태가 넘어가죠. 여길도도 붙이고 이렇게 되면 수가 나기 때문에 끝내기로 굉장히 큽니다. 자, 그래서 원성진 선수가 손해를 안 보기 위해서 실전에 여기를 둔 건데 지금은 그래도 중앙으로 막는 게 정수였어요. 왜냐하면 지금은 거기 손해보는 것보다 이 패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잊지 말았어야 되는데 여길 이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자, 이 밀고 나간 팻감이 그만큼 좋았다는 거고요. 자, 이제 따내니까 흑도 이제 이렇게 팻감을 쓰죠. 흑이 이렇게 좀 여유롭게 팻감을 쓸 수 있는 이유는 여기가 이 단 패니까 가능한 겁니다. 백이 따내더라도 이쪽을 젖혀서 한 번 더 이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띄게 되면 이거는 백이 패를 이겨도 못 이겨요. 예, 여기가 다 깨지면 집니다. 그래서 웬만한 패는 다 받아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굉장히 어려운 이제 패싸움이 만들어집니다. 따내니까 여기 손해도 아니고 계속 나갈 수가 있죠. 그리고 따내고 흑도 일단 여기 자체 팻감을 계속 써 나가고요. 그리고 단수를 치니까 자, 이 바둑이 좀 어려웠던 이유가 뭐냐면 아직까지 이 중앙 흑이 확실하게 못 살아 있어요. 흑이 해소를 하거나 하게 되면 그냥 여기를 때리기만 하더라도 여기는 밑에는 집이 안 나죠. 중앙은 집이 안 나고 여기도 흑이 먼저 둬도 두 집이 안 납니다. 그래서 이거는 흑이 위험하죠. 그래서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쪽 대마에 관련된 팻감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흑도 그래서 이제 계속 이쪽 팻감을 쓰고 자, 여기에 붙인 거 이것도 기가 막힌 팻감이었어요. 이게 보통은 그냥 해소하거나 뚫어버리거나 해도 괜찮은 건데 이렇게 같이 뚫어서. 근데 문제가 지금 형태는 이런 식으로 만약에 만들어지면 여기 나가는 게 생겨요. 그래서 아까 전에 여기 나갔을 때 원성진 구단이 중앙으로 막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여기 뚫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쪽에서 크게 수가 나기 때문에 이건 흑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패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따내니까, 그러니까 원성진 선수가 생각한 것보다는 백이 팻감이 많은 거예요. 예, 이렇게까지 팻감이 많이 나올 거라 생각을 못한 겁니다. 예, 여기서부터 약간씩 원성진 선수가 좀 당황하는 모습이 보이죠. 자, 이제 일단 팻감을 쓰고요. 따내니까 여기를 들여다봤습니다. 자, 이 장면이 이 바둑에서 가장 중요했던 포인트예요. 이 장, 여기서 원성진 구단이 시간이 없는 가운데 실전에는 여기를 두고 이렇게 한 집을 내는 수를 선택을 합니다. 이거는 어떤 선택이냐면 가장 확실하게 흑을 살아놓겠다라는 얘기예요. 다음에 여기를 끊으면 이 중앙은 옥집이 나지만 여기를 두면 이게 맛보기로 집이 나죠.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파워하면 이쪽에서 집이 나고 완벽하게 사는 수를 선택을 했어요. 그래야 팻감도 적게 나오고 에, 뭔가 좀 안전하게 둘 수 있다. 좀 안전한 선택을 한 거죠. 근데 이게 문제였어요. 지금은 여기를 둔 이 입구, 이 한 집 낸 수와 입구자가 흑이 너무 악수입니다. 예, 집으로 너무 손해죠. 그러니까 정수는 지금은 이었어야 돼요. 이걸 이어놓고 백이 따내면 그때는 이런 식으로 들어 한 칸을 떼어서 팻감을 쓰는 겁니다. 아까 전에 이 팻감을 쓰지 못한 이유는 뭐냐면 백이 막아주는 게 아니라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렇게 뚫고 나오면 이 흑이 전체가 사활이 걸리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걸 못 둔 거예요. 자, 그런데 요거 하나 들여다봐 놓고 이런 식으로 찌르고 여기까지 할 수가 있어요. 흑이 많이 괴롭힐 수가 있습니다. 백도 여기 들여다보면 일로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때 찔러놓고 넘어가요. 자, 그러면 흑이 백이 여기를 또 지켜야죠. 백이 사활이 걸리니까. 자, 이렇게 해놓고 집으로 이득을 받죠. 자, 이 장면에서 중요한 거. 패를 따내는 게 아닙니다. 따내면 이거 다 놓쳐서 이 흑이 다 못 살아있어요. 막 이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건 위험하죠. 이게 아니고 이렇게 해놓고 이걸 그냥 사는 겁니다. 이 자리를. 예, 흑이 살고 백이 패를 따내더라도 아직 해소가 안 됐잖아요. 이렇게 해놓고 이쪽으로 호구를 쳤으면, 자, 모양을 잘 보시면 이젠 거꾸로 백이 못 살아있어요. 백이 해소를 못합니다. 다 사활에 걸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어 갔으면, 호구 쳐서 패감을 썼으면 백이 되게 괴로웠다는 거예요. 흑이, 그러니까 원성진 선수 결론은 뭐냐면 이 밑에 패를 내가 무조건 이겨야 된다. 예, 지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한 것이 문제였어요. 예. 결론은 이 패를 져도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바둑을 뒀어야 되는데 실전에 무조건 이 패를 이겨야 된다는 생각이 너무 강했습니다. 이 장면에서 이 들여다봤을 때 그냥 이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일단 집으로 굉장히 손해를 봤죠. 자, 그리고 패가 이어지는데 문제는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원성진 구단이 이 패를 이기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자, 여기 나가는 팻감을 썼는데 또 나가니까 여기 팻감이 너무 많이 나와요. 예, 너무 많이 나옵니다. 애초에 원성진 구단이 여기를 찔렀을 때 이 중앙으로 막았으면 팻감이 많이 안 나왔을 텐데 여기를 받기 시작하면 계속 팻감이 나와요.
자, 그래서 원성진 구단이 패를 회수해버립니다. 근데 사실 이 수로도 지금은 받아놨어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 받아주고 따낼 때, 자, 팻감이 없어요. 눈에 보이는 팻감이. 자, 여기서 흑이 가만히 중앙을 있습니다. 자, 이건 당장은 팻감이 아니죠. 백이 이걸 따낼 거예요. 그럼 여기를 호구 쳐요. 자, 이렇게 되면 거꾸로 백이 사활이 걸리죠. 백이 다 못 살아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쪽을 받아주거나 뭐 한 칸을 띄거나 해야 되는데 이쪽 팻감을 계속 쓰면 이곳은 나가면 젖혀서 두게 되면 막상 여기서 더 이상 팻감이 몇 개 안 나옵니다. 자, 흑도 일단 자체 팻감이 몇 개 있죠. 여기 끊는 팻감 있고, 그리고 막아주면 이어서 따내면 여기 또 팻감을 쓰고, 중앙 쪽에 여기 팻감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흑이 백이 이제부터 팻감이 몇 개 없습니다. 이 주, 중앙 흑대마에 대한 팻감이 별로 없기 때문에 요런 팻감 쓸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또 여기 단수 치는 팻감이 있어서 악수예요. 그래서 요런 여기를 하나 젖혀놓고 뭐 요런 팻감을 쓸 수 있죠. 자, 그리고 흑은 또 들여다보는 팻감 계속 쓰게 되면 결국은 흑이 백, 백 입장에서도 팻감이 없어서 이런 팻감을 써야 합니다. 그럼 이때 호구 쳐서 받아요. 그리고 따내면 득을 받죠. 자, 이제는 패를 가감히, 예, 포기합니다. 해소할 때 한 칸 띄어서. 이런 식으로 흐름으로 갔으면 원성진 선수가 이기는 바둑이었어요. 그러니까 패를 지더라도 이렇게 이득을 보고 중앙 쪽으로 두 번 연타했으면 여전히 흑이 이길 수 있는 바둑입니다. 근데 실전에는 너무 지나치게 원성진 구단이 이 패를 이겨야 된다는 생각이 강해서 여기서 그냥 해소를 해버렸는데, 젖히는 순간 바둑은 순식간에 미세해집니다. 이게 수가 났어요. 지금은 자체로는 무조건 수가 났는데 실전에는 이제 여기를 밀고 이렇게 두고 호구치고 여기를 입구자 가니까 이런 식의 진행이 됐거든요. 선수로 중앙을 다 여기를 다 파워하고 흑이 백이 여기까지 넘어가면서 이 바둑은 순식간에 역전이 됐습니다. 여기를 막았어야 됩니다. 막고 여기를 둘 때 단수를 치고 그리고 밀었어야 돼요. 자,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 이렇게 되고 여기를 둔 다음에 요 귀 쪽을 선수를 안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백이 그냥 넘어가는 거는 여기 그냥 틀어 막아버리면 다음에 이쪽 돌이 크게 죽죠. 여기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이게 완전 통으로 들어가니까 이 귀는 살아 있습니다. 지금은 백이 이쪽을 연결하면 이쪽을 어딘가를 두면 이걸 막아서 연결하면 사실 흑이 백이 별로 한 게 없어요. 형태가. 그리고 이 장면에서 여기를 나가고 이쪽을 막더라도 그때 그냥 이쪽을 단수를 치면 귀 쪽은 살아있기 때문에 어차피 백이 넘어가야 합니다. 그러면 이, 이쪽에 여섯 점을 크게 잡을 수가 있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여전히 흑이 유리했습니다. 물론 바둑은 많이 미세해지긴 했어요. 그런데 실전에 원성진 선수가 그냥 민수가 싫습니다. 이거와 아까 방금 보여드린 창고도의 가장 큰 차이는 여기를 호구 쳤을 때 여기를 막을 때요, 이걸 당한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큰 차이예요. 아까는 흑이 단수를 칠 수 있었는데 이걸 당하니까 어떻게 되죠? 이 흑이 사활이 걸려요. 여기를 막으면 아까는 손을 뺄 수 있었는데 이거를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끊는 순간 이거는 크게 수가 납니다. 일로 두면 여길 잇고, 예, 이걸 치면 늘어서 이거는 거꾸로 흑이 잡히기 때문에 실전에 결국 여기를 입구자밖에 둘 수밖에 없었는데 이 수가 또 좋은 수죠. 이거 막을 수도 없습니다. 예, 끊을 수도 없어요. 여길 끊는 순간 일로 두면 귀 네 점이 잡히고 이걸 잇자니 단수 치고 끊어서 이 중앙에 다 잡히죠. 결국은 실전에 이 빈삼각 두고 이렇게 처리를 했는데 말 그대로 흑이 쫄딱 망했습니다. 자, 한때는 구십오 퍼센트까지 찍었던 원성진 선수의 승률 그래프가 이 순간 역전이 됐어요. 결국은 이 패 그리고 원성진 선수의 이 밀고 나간, 아, 신진서 선수의 밀고 나간 이 기가 막힌, 예, 응수타진에 의해서 이 바둑이 역전이 된 겁니다. 자, 이 마지막 장면에서도 이 바둑에서 원성진 선수에게 마지막 기회가 한번 옵니다. 신진서 선수가 이 장면에서 여기를 요런 식으로 지켜두었으면 네, 이 바둑 그냥 신진서 선수의 승리로 끝이 났을 텐데 이 한 칸 띈 수가 신진서의 실수예요. 자, 이때 원성진 선수가 실전에 여기를 젖혀서 갔는데 이 수가 패착입니다. 이 수로 여기 빈 삼각을 뒀으면 이 바둑은 반집 승부가 되는 바둑이었어요. 자, 요거는 그냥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이 빈 삼각이 왜 좋은 수냐면 백이 여기를 받지를 못합니다. 받는 순간 여기를 젖혀서 중앙에서 크게 수가 나요. 있는 거는 여기를 나가놓고 이렇게 뚫고 나가게 되면 백집이 엄청나게 많이 깨지죠. 이건 바로 역전이고요. 백이 이제 일로 받을 수도 없습니다. 일로 받으면 여기를 찌르는 순간 이 중앙이 다 떨어지죠. 백은 끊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지금 이 형태에서 흑이 어떤 수가 있냐? 여기를 가만히 밀고 나가는 수가 기가 막힌 묘수입니다. 백이 당연히 여기 둘 수밖에 없잖아요. 자, 이렇게 되면 여기를 찌르고 먹여치고 여기를 단수 친 다음에 한 칸을 띄어나가게 되면 요 오와 육의 교환이 있기 때문에 백이 여기를 찌를 수가 없죠. 단수가 되니까. 결국은 이걸 잇고 이렇게 정리가 할 수밖에 없는데 흑이 여기를 가만히 있는 순간 흑은 네 수죠. 백은 몇 수입니까? 백은 세 수밖에 안 되죠. 오히려 한 수 부족으로 백이 다 죽어요. 그래서 빈 삼각을 애초에 여기서 여기를 뒀으면 이걸 못 받는 겁니다. 예, 못 받고 중앙을 지켜야 되고 여기를 흑이 단수를 칠 수가 있어요. 이 단수가 뭐 별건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단수를 치는 순간 백이 여기 수습이 잘 안 됩니다. 막으면 따내서 여기를 지키면 이 끼워서 이 세 점이 잡히고요. 그렇다고 여기서 따냈을 때 이거를 단수 치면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할 수 있는데 이건 집으로 엄청 손해예요. 예, 이렇게 되면 바둑이 아주 미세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 장면에서 신진서 선수가 그냥 요런 정도로 지켰으면은 사실 큰 문제가 없었어요. 실전이 여기가 똑같이 진행을 해도 왜 다르냐면 여길 먹여칠 수가 없어요. 때리는 순간 이 두 점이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 모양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끊을 수밖에 없는데 이러면 백이 수가 이어서 길죠. 수가 한 수 차이 나죠. 여기를 늘고 이렇게 둬도 결국은 백이 한 수 빠릅니다. 물론 뭐 여기를 먹여치고 이거를 두면은 요 나중에 네 점을 잡을 순 있지만 이거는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뒀으면 신진 선수가 승리를 했을 텐데 이 수가 실수라는 거고, 여기를 뒀으면은 이 바둑 몰랐다는 거죠. 근데 원성진 선수가 이거를 바로 건드려요. 예, 바로 승, 이 수를 내려가는데 이게 수가 안 되죠. 이렇게 되고 젖히니까 아까 보여드린 대로 흑이 별로 끝내기도 잘 안 되는 형태. 예, 이렇게 되고 때리고 이렇게 단수 쳐서는 신진서 선수의 승리로 결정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진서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킥스팀은 또 에이스 결정에서 또 한 번, 네, 승리를 하게 됐고요. 어, 이번 케이비바둑리그 킥스팀이 거둔 승수가 총 십 승이에요. 그 중에서 신진서가 칠 승, 무려 칠십 퍼센트를 신진서 선수 혼자서 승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한 명의 의존도가 좀 높지 않나라는 좀 걱정이 들기는 하고요. 아, 신진서 선수 개인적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에, 지금 아홉 번의 대국, 지금 뭐 십팔 일인데 벌써 아홉 번, 이틀에 한 번씩 대국을 하고 있죠. 좀 대국수가 너무 과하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아, 이게 일월 달부터 이렇게 많은 대국을 치르게 되면 나중에 좀 체력적으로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좀 걱정이 들긴 합니다. 자, 신진 선수는 이천이십사 년 구 연승, 예, 기록을 계속 이어가게, 무패 행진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됐습니다. 자, 케이비바둑리그 에이스 결정전, 예, 신진서의 원맨쇼 함께 감상하셨습니다.